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월 둘째 주 구역 모임 소그룹 성경 나눔 해설의 김근수 목사입니다. 이번 구역 모임부터 성경 나눔을 하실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해 드립니다. 이번 해설은 하나님 나라 큐티책 소그룹 성경 나눔 팔십이, 팔십삼 페이지를 바탕으로 제공해 드리니 큐티책과 함께 보시면 더 좋습니다. 소그룹 성경 나눔 해설을 통해 구역 모임에서 더 깊고 유익한 나눔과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 장 사 절까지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과 그 방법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면서 본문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먼저 본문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본문 이전 부분을 잠시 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인데요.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감사와 확신의 마음을 전합니다. 어떤 감사일까요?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위한 일에 함께 참여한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를 쓴 거 바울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 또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죠. 바울은 감옥에 갇힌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으로 나타나게 된 걸 감사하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은 감옥에 갇혀 있지만 빌립보 교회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하길 원했습니다. 그 마음을 담아 빌립보 교회를 향해 권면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인데요. 먼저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하나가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되기 위한 마음과 행동을 해야만 한다라고 바울이 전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질문이 생깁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하나가 되고 하나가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질문을 던지게 되는 거죠. 우리는 이 질문 듣고 이제 우리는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성경 속으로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먼저 생활한다라는 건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 의무를 충실히 행한다라는 걸 뜻합니다. 빌립보 시민들이 로마 시민권으로 생활하듯이 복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받은 사람이 되는 거죠. 하나님 나라 시민은 당연히 하나님 나라 시민답게 살아야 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한다 라는 이 말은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살아가라 라는 뜻이죠. 어, 하나님 나라 시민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여기서 협력은 운동선수가 혼자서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달려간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한다는 건 교회 구성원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 시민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십팔 절, 대적하는 자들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이 말은 하나됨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할 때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지 않을 때입니다. 오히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할 때 세상은 우리를 두려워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어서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교회에 주셨는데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믿는 것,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뭐든 잘 풀리고 좋은 일이 있으면 좋겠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에는 반드시 고난을 받는 것이 포함됩니다. 그런데 고난이 우리를 향한 시험이나 벌이 아니라 믿는 것이 은혜이듯이 고난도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게 된 건 빌립보 교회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그리고 자신도 감옥에 갇히게 된 이 모든 상황이 자신을 위해서나 복음을 위해서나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교회 하나됨을 위한 두 가지 역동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첫 번째 질문과 한번 그 답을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이 무엇인지였고, 또한 그 답은 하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은 무작정 명령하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 되도록 마음을 불러일으키십니다. 일 절과 이 절이 그 마음에 해당되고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가 되기 위한 마음을 가졌다면 행동으로 실천적으로 옮길 수 있도록 합니다. 삼 절과 사 절에 해당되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 되기 위해 마음을 일으키십니다. 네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권면, 사랑의 위로, 성령의 교제, 긍휼과 자비입니다. 모두 자신이 아닌 상대방을 향한 마음입니다. 특히 긍휼이 가지고 있는 이 의미는 창자, 우리식으로는 애타는 마음, 애끓는 마음처럼 상대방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거죠. 우리 안에 이 네 가지 마음을 주셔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네 가지 마음을 주신 후에 우리에게 이 마음을 담아 행동으로 나타나기를 요청합니다. 그 실천이 바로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는 다툼과 허영으로 하지 말아야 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툼과 허영은 자기 자만, 교만, 욕망에서 나오는 결과물입니다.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거나 이득을 얻기 위한 것이죠. 네 가지 마음을 얻었다면 우리는 다툼과 허영을 제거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 합니다. 이 말은 자기가 세운 기준으로 남을 판단하지 말고 상대방의 입장으로 서 있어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야 더욱더 겸손하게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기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다른 이의 일을 돌봐야 합니다. 하나가 된다는 건 혼자서 달려간다, 그 뜻이 아니겠죠. 늦더라도 천천히 가더라도 약한 이들의 짐을 대신 지고 함께 손잡고 걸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나 중심을 넘어 타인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하나가 되는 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이 종교적인 행위를 넘어서 모두가 함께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될 때 세상은 우리를 보고 두려워하게 되죠. 우리는 하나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해야 하고 사랑의 위로, 성령의 교제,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서로를 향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향해 다툼과 허영을 제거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낮게 여기고 상대방의 일도 돌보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제 이 정리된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시고 구역 모임 시간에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구역 모임을 위한 소그룹 성경 나눔 해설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